예, 3D 스튜디오 2009, 2010의 자투리 동영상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그리드를 자유자재로 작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를 자유자재로 작도한다는 건 뭐냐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그리드가 보이시죠? 이 그리드라는 격자판이 있는데 이 격자판은 그 3D 스튜디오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홈 그리드입니다. 예. 근데 이 홈 그리드라는 거는 임의로 바꿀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기준이 되는 평면을, 즉 그리드를 임의로 작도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각도를 가지는 물체들을 작도할 때 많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겠죠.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먼저 박스를 한번 작도하는데, 박스를 기본적으로 작도를 하면은 이렇게 현재 홈 그리드 평면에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지죠. 자, 박스를 전체를 컨트롤 A로 선택해서 지우고요. 이번에는 여기 Create 패널에서 여기 Helper라는 패널을 열어줍니다. 서브 메뉴를 이렇게 열고요. 그래서 그리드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그리드와 비슷한 크기로 한번 그려줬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grid spacing 같은 것들을 이제 바꿔줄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그닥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제 length와 width를 임의로 바꿀 수가 있고, 이 그리드는 재밌게도 이동과 회전, 다음에 배율 변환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동과 배율 변환은 큰 의미가 없고 요 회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마치 태양열 판넬처럼 이렇게 일정 각도를 휘어줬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이동을 이쪽으로 좀 몰아줍니다. 예. 전 시간에 배운 거 한번 복습해 볼까요? 요거를 local로 바꾸면은 이렇게 요 물체의 좌표계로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그럼 요 물체 기준으로 이동과 이제 또 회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다시 view 좌표계로 바꾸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이 그리드를 기준으로 물체를 한번 작도해 보겠습니다. 우선 그냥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하면은 아직 이 그리드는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면 별 의미가 없고요. 그리드 선택하고 Tool 메뉴에서 Grid and Snap을 보시면 Activate Grid Object라는 게 있습니다. 즉 현재 선택한 그리드 object를 활성화한다. 예, 이런 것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 그리드를 활성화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그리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Activate Grid 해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박스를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스가 이 그리드를 기준으로 만들어지네요. 이번에는 한번 teapot, 예, 주전자를 만들어 보고요. 다음에 토루스, 예, 잘 되네요. 자, 지금 이렇게 새로 만든 그리드를 기준으로 물체가 이 그리드 판 위에 놓이게끔 물체가 이렇게 쫙 작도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그리드를 이렇게 활용을 해봤습니다. 자, 이런 방법이 다 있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작도가 끝났으면 다시 원래 그리드로, 홈 그리드로 복귀하는 거, 다시 그리드 선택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Activate Home Grid를 선택하시면 홈 그리드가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이때부터 그리는 거는 물론 홈 그리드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예, 간단합니다.